저희 채널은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 근거해서 사실만 리뷰합니다. 거짓 없는 솔직한 리뷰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의 할인 정보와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럼 차가운 공기를 바꿔줄 따뜻한 온풍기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홈플래닛 PTC 타워 온풍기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공기를 태우지 않는 난방입니다. 항공기 내부에 쓰이는 고급 PTC 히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산소를 태우지 않기 때문에 공기가 답답하지 않고 단시간 안에 빠르게 따뜻한 바람을 만들어줍니다. 사용자의 생활 패턴에 맞춘 조절 기능도 돋보입니다. 송풍과 온풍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 온도는 강과 약 두 단계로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쾌적한 공기 순환부터 집중 난방까지 원하는 대로 맞춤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기가 한쪽에만 몰리는 불편함도 없습니다. 자동 좌우 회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좁은 방은 물론 거실이나 사무실처럼 넓은 공간도 고르게 난방해줍니다. 앉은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아도 공간 전체가 부드럽게 따뜻해집니다. 장시간 사용할 때는 최대 7시간까지 설정 가능한 타이머 기능이 유용합니다. 1시간 단위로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취침 전 미리 세팅해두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고 불필요한 전력 낭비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빼놓을 순 없겠죠. 온풍기가 넘어지거나 내부 온도가 과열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화재 위험을 예방합니다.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밤새 사용하는 경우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또 리모컨이 함께 제공되어 멀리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전원은 물론 회전, 온도, 타이머까지 모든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동 또한 편리합니다. 무게는 약 1.5kg으로 가볍고 상단 손잡이가 달려있어 거실에서 방으로, 회사 사무실에서도 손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필요한 곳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공간을 해치지 않는 슬림한 타워형 구조로 제작되었습니다. 집이나 사무실, 매장 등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게 어울리고 세련된 컬러와 라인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마지막으로 홈플래닛 PTC 타워 리모컨 온풍기는 KC 인증을 완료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전기 안전과 품질이 모두 검증된 믿을 수 있는 난방기기이기 때문에 올겨울 따뜻하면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39,990원에 판매 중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따스온 가정용 PTC 온풍기입니다. 따스온 가정용 PTC 온풍기는 기존 온풍기처럼 뜨겁게 달아오르거나 냄새가 나는 방식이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공간 전체를 균일하게 데워주는 차세대 난방기입니다. 1세대 반사판 히터는 난방 범위가 좁고 온도가 끝없이 올라가 화재 위험이 있었죠. 게다가 산소를 태우는 방식이라 타는 냄새와 두통까지 유발했습니다. 2세대 초창기 PTC 방식은 상황이 조금 나아졌지만 자동 온도 조절이 되지 않아 전기세 폭탄의 주범이었고 예열 시간도 필요했습니다. 리모컨도 없고 회전 기능도 없어 불편했죠. 하지만 이번 3세대 따스온 온풍기는 고효율 세라믹 PTC 발열 모듈이 적용되어 켜자마자 단 3초 만에 따뜻한 공기를 만들어내며 라디에이터 기능까지 더한 하이브리드 구조로 산화가스나 냄새 없이 조용하고 쾌적하게 난방이 가능합니다. 전력 효율은 뛰어나고 고급 팬모터를 사용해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은 물론 전기세 절감 효과까지 있어 따뜻하면서도 경제적인 겨울을 만들어줍니다. 리모컨으로 회전 기능까지 제어할 수 있어 멀리서도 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겨울가전 제품을 고를 때 꼭 따져봐야 할 4가지가 있습니다. 진짜 따뜻한지, 전기세는 괜찮은지, 소음은 없는지, 그리고 AS가 확실한지. 이 4가지 기준 모두 따스온은 만족시킵니다. 따스온은 예열이 필요 없습니다. 켜자마자 3초 만에 따뜻한 바람이 퍼지며 순식간에 공간 전체가 포근해집니다. 핵심은 바로 세라믹 발열체 모듈인데요. 전기 에너지의 97% 이상을 열로 전환해 에너지 손실이 거의 없으며 연기나 그을음이 없어 항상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또한 라디에이터 기능이 더해져 전원을 꺼도 한동안 따뜻함이 지속됩니다. 외관 역시 안전을 고려했습니다. 저가형 플라스틱이 아닌 NTC 특수 소재를 사용하여 표면 온도가 뜨거워지지 않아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따스온의 장점은 정리하자면 예열 없이 3초 난방, 순식간에 따뜻해지고 공간 전체가 균일하게 온기를 유지합니다. 전원을 꺼도 라디에이터처럼 잔열이 남고 고온에서도 안전한 NTC 소재 덕분에 아이와 반려동물이 함께 있는 공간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따스온은 전기세 절감 기술까지 탑재했습니다. 매일 6시간씩 한 달 동안 사용해도 전기료는 약 33,930원 수준, 대기 전력까지 100% 차단하는 원터치 전원 차단 시스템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자동으로 전기를 차단해 불필요한 낭비를 막아줍니다. 매번 콘센트를 뽑을 필요 없이 스위치 하나로 전기세를 쉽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조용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전 세대에서 고객들의 피드백을 반영해 3세대 따스온은 소음을 35% 이상 줄였습니다. 아이의 낮잠이나 새벽 공부 시간에도 방해되지 않을 만큼 조용하며 공기를 부드럽게 순환시켜 편안한 난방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용 후에도 안전하게 마무리됩니다. 전원을 끄면 자동으로 애프터 블로우 기능이 작동해 내부 열기를 식히고 화재 위험을 원천 차단합니다. 과열이 감지되거나 제품이 넘어질 경우에는 즉시 전원이 차단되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따스온은 내구성과 품질 자신감으로 업계 최초 2년 무상 AS 보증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13만 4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이노크아든 PTC 온풍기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개별 조작 기능입니다. 사용자의 취향과 공간에 따라 세 단계로 세밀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조금은 포근하게 혹은 빠르게 따뜻하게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항공기 기내에 적용되는 프리미엄 난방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공기를 태우지 않아 냄새나 연기가 발생하지 않으며 실내 공기를 건조하게 만들지 않아 쾌적한 난방이 가능합니다. 기술력의 수준이 다릅니다. 따뜻함의 기준 역시 확실히 다릅니다. PTC 세라믹 히터가 빠르게 공기를 데워주고 넓은 공간을 균일하게 난방해 방 구석구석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켜자마자 빠르게 퍼지는 온기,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노크아든이 자랑하는 또 하나의 핵심은 초저소음 BLDC 모터입니다. 모터 소음을 최소화해 수면 중에도 아이가 낮잠을 자는 시간에도 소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의 편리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스마트 모드 변경 기능으로 온풍, 자연풍, 에코 모드 등 다양한 모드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 하나로 온도, 회전, 모드까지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밤에는 은은한 무드등 기능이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불빛이 강하지 않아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공간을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노크아든 온풍기는 과열 방지, 전원 자동 차단, 전도 시 전류 차단 기능 등 안전장치가 꼼꼼하게 설계되어 있어 화재나 과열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까지 담았습니다. 메쉬 필터 구조로 되어 있어 간단히 분리해 물로 닦기만 해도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도 위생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난방기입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19만 9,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오늘 영상이 추운 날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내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의 할인 정보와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다음 영상 준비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